좀 실생활적으로 좀 잘 봐야 되는 게 아닌가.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오늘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어, 세 번째 방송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시점은요, 좀 늦은 감이 조금 있는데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수요일 오후 아홉 시 십구 분 오십구 초를 좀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단 한 주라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의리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아, 좀 뭔가 좀, 어, 좀 기분이 좀 쎄해가지고 좀 다시 영상을 좀 켰는데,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한테 좀 좋은 내용들 좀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시황을 본 다음에 좀 뒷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릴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 아버님, 어머님들이, 어, 요 내용은, 어, 계속적으로 좀 상기를 해야 되고, 어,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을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야 되는 것을 좀 다시 한번 좀 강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지금 현재 미국에 대한 정부 셧다운이 좀 이번에는 좀 다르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요거 지금 현재 보시게 되시면은, 어, 여덟 시 오십 분 전, 지금 현재 삼십 분 전에 나온 뉴스입니다. 장기화 실업률 영향에 대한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지금 현재 월가는 워싱턴 예산 싸움을 무시해왔다. 연방정부 폐쇄 기간에도 지금 현재 주식은 하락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번 셧, 셧다운은 좀 다르다라는 것이 월가 분석가들에 대한 지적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좀 긍정적인 요인들을 좀 많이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달러 약세로 인해서 지금 이제 셧다운이 길어, 길어질수록 달러에 대한 신뢰가 흔들리게 되면, 어, 달러에 대한 약세로 인해서 대체 자산인, 어, 비트코인과 금의 매력도가 더 올라갈 수가 있다. 부각이 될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거기에 따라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 금과 함께 디지털 금으로 불리는, 어, 비트코인의 좀 자금이 좀 유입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또 다 같이 상승을 하게 되면 이더리움 코인도 올라갈 수가 있고, 이더리움 기반 레이어 투, 어, 시바이누 코인까지, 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데이터 공백으로 인해서 경제지표 발표 지연은 투자자들에 대한 분산 자산을 다시 한번 찾게, 찾게 할 수가 있죠. 아, 경계, 경제 지표가 나오지 않다 보니까, 어, 모든 이런 수요들이 지금은 이제 암호화폐 쪽으로 좀 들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암호화폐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지금 제가 어, 영상을 좀 계속적으로 분석을 하다 보니까 좀 머리가 좀, 어, 떡이 지는 그런 모습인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면은, 어, 감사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셧다운으로 인해서, 미국 셧다운으로 인해서 금값이 지금 이제 사상 최고치로 여러분들, 어, 돌파가 나오고 있어요.
미국 연방정부 셧다운에 대한 우려에 따라서 지금 현재 모든 자금들이 안전자산으로 들어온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금값 상승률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 이렇게 좀 상승이 좀 나오고 있는데, 코인 상승이 여기서 좀 말씀을 좀 드릴 건 뭐냐면 어, 비트코인은 여러분들 뭐예요? 어, 디지털 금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어, 골드가 금이 상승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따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예전에 이 년 전만 해도 제가 방송을 찍을 때 어, 일 년 전, 일 년 반 전만 해도 비트코인이 여기 있었거든요. 아, 그래서 모든 어, 구독자분들께서 아, 금이 아니니까 비트코인은 쓰레기가 될 것이다, 종이 조각, 휴지 조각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셨던 분이 많이 있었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어, 디지털 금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 수가 있다, 금이 올라가면서 비트코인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좀 말씀 좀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굉장히 희한한 거를 우리가 보시면은 먼저 금이 먼저 올라갑니다, 여러분. 금이 먼저 올라가요. 금이 올라갈 때 비트코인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하락합니다, 여러분. 하락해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옆으로 행보를 하는 시작이 달성이 되면 금 가격이 옆으로 행보를 하는 그런 시점을 타고 나서는 비트코인이 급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금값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런 다음에 금 가격이 옆으로 횡보를 하는 틈을 따서 어떻게 될 것이다, 비트코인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지금 금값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살짝 조정을 주는 것처럼, 살짝 상승이 나오지 않을 것처럼 뭔가 기분이 쎄한 그런 모습이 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비트코인은 항상 그랬어요. 금이 먼저 상승을 하게 되면 비트코인은 이상하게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왜 떨어지는 거야? 왜 떨어지는 거야? 어? 개인 물량 털고 나서 그 다음에 금이 옆으로 횡보를 했었을 때 그때 비트코인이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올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셧다운으로 인해서 지금 금값이 최고점을 돌파를 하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지금 비트코인이 또 아닌 것처럼 아, 개인 물량 털고 올라가야겠다 이 개새끼. 어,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금값이 올라간 다음에 금값이 올라간 다음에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되면 여기서 나왔던 것처럼 요딴 식으로 요딴 식, 요딴 식, 요딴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해 두 글자 빠르게 남겨주시면 어, 감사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이제 도지코인, 어, 시바이누 코인, 페페코인, 어, 밈코인에 대한 Uptober 랠리가 좀 동참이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개장을 앞두고 밈코인 어, 섹터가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다. 도지코인 그리고 시바이누, 페페코인 지금 이제 주요 종목이 모두 오름세를 기록을 하면서 어, 투자 심리를 지금 이제 자극하고 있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같은 배경에는 어, Uptober 뭡니까? 시월 달이 들게 되면 굉장히 강한 강세장이 어, 달로 유지가 될 것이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에서도 지금 현재 모든 코인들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승인 기대감까지 어, 들어오고 있고 자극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물 이티에프에 대한 순유입으로 인해서 어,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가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말씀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두 달 안에 당신을 억만장자로 만들 코인 어, 시바이누 코인을 당장 사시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아는 밈코인이 절대 아니며 금융 엘리트들이 선택한 코인이며 어, 수많은 코인 중 자체 블록체인망을 가진 코인은 얼마 없다. 어, 시바리움 블록체인망에 대한 통해서 암호 자산이 지금 현재 전송이 되고 있고, 무엇보다도 일론머스크가 곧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결제와 에스엔에스, 금융통합, 구 트위터 X, 비더, 그리고 이더리움, 비트코인, 그리고 스텔라루멘, 도지코인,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 등에 대한 결제 플랫폼을 어, 올릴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규모 소각을 하고 있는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발행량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 현재 오백팔십구조 개를 남겼다. 세계 준비 통화가 될 엑스알피도 지금 현재 오백 보유 물량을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곧 어, 리플 페이먼트 연결망도 내놓을 것이고 어, 괜히 아랍에미리트 정부와에 대한 파트너십을 맺었겠는가. 국제 결제망 자산 토큰화에 대한 시장은 엑스알피가 맡을 것이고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 각 각국의 어, 씨비디씨 그리고 스텔라 루멘이 맡을 것이고 일반 결제, 소외 및 그리고 게임 머니 등인 지금 이제 시바이누가 맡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개돼지들은 시바이누 코인을 거의 다 던진 상태다. 오랫동안 가격이 바닥을 기고 있으니 어, 기회비용 상실로 아마 다 던졌을 건데 현재 가격 영 점 영일팔 정도이니 일 원만 된다라고 하더라도 우리 구독자 선생님들께서 어, 수억을 벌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아, 좀 리플이랑 여러분들 좀 어, 연결망을 좀 같이 쓸 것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건 뭐예요? 어, 시바이누 코인하고 리플 코인이 어, 바이낸스에서 마스터카드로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국경 간 결제 솔루션으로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어, 시바이누 코인과 리플 코인이 같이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에서 이 내용을 지금 현재 거론을 하고 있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어, 시바이누 코인은 세계 최대 극장 체인 에이엠씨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지금 현재 암호화폐 결제가 가능하다라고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거죠, 여러분들. 어, 뭐 극장 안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아, 극장 안 간 지가 지금 벌써 오 년이 지났는데 극장 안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 극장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 극장 다 좋아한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지금 이제 다섯 개 암호화폐에 대한 결제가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 치료 진료비도 시바이누 코인이 결제를 할 것이다. 미국 지토 앱을 활용을 해서 사례에 등장이 나오고 있고, 현재 미국 전역 이만 천 곳, 이만 천 곳. 이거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씨. 어, 가맹점에서 비트코인 백 종 이상에 대한 암호화폐가 결정이 될 것이고 결제가 될 것이도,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생태계 시바리움을 비롯해서 DeFi 플랫폼 시바스왑을 이용을 해서 왔다 갔다 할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 좀 드렸었죠. 디파이, 어, 두바이 부동산 결제 코인 비트코인과 어, 시바이누 코인이 될 것이다. 부동산 결제 수단으로 시바이누 코인이 사용이 될 것이다. 그거 뭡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두바이 어, 부동산 결제 뭐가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어, 베이비 doge가 여러분들 어, 이용이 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아 비트코인, 어, 시바이누 코인 그리고 베이비 doge 코인까지도 우리가 좀 실생활적으로 좀 잘 봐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결제 지원을 지금 현재 어, 일론머스크가 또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자, 그래서 아 요런 내용들이 아 요런 내용들이 우리가 어, 무조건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시바이누 코인 굉장히 좀 크게 좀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